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겨울이라 길도 미끄럽고 온갖 위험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혼이 건강한 것 같이 우리 몸 또한 건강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뿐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오늘 하루 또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지난번에 그, 그 짐승, 짐승, 음, 하나님께서 배웠던 거예요. 이르시되 땅은 살아있는 피조물을 그 종류대로, 종류대로. 어, 뭐 돌연변이나 적자생존, 진화 그런 건 없어요. 어, 단지 그, 어, 당대 그, 그 노새 같은 경우는 예외지만 없다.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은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라. 말씀하니까 그대로 되었더라. 말씀. 하나님께서 땅의 짐승을 그것의 종류대로, 가축을 그것의 종류대로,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것을 종류대로 만드시더라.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오늘 이거 할까? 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라고 그랬어요. 우리, 우리가 누구예요? 천사예요? 어, 저 지금 여호와 증인들 같은 경우는 이걸 우리를 천사라고 그래요. 천사. 음? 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그러면 천사하고 급시 같아요? 하나님이? 천사보다도 스랍, 그룹, 하나님은 세 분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것에 대해 배울 거예요. 세 분 하나님. 그래서 인격체를 가지고 있어요. 삼위일체. 세 분이 인격체를 가진 성부, 성자, 성령님, 성신님이죠. 성신님이 인격을 가진. 그런데 그분은 한 하나님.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엄마 아빠는 동일선상이에요. 엄마 아빠는. 아이 입장에서는 부모예요. 한 부부, 한 부부, 한 부부인데 둘이잖아요. 음? 삼각형은 세 꼭지점과 세 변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간 했을 때는 시각은 어느 특정 거지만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 이런 거. 그래서 제가 그것도 얘기죠. 다섯 명이 돼야 농구가 한 팀. 그 한이라는 거 하나 되었어. 우리 한 가족. 그랬을 때 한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 인격체로 한 분이라는 게 아니에요. 세 분이 인격체 가진 세 분이 성부, 성자, 성령이 한 하나님이다. 네 분이면 안 돼요. 하나님이. 두 분이면 안 되고. 한 분이면 이단이에요. 유대교가 한 분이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니잖아. 성령님 하나님 아니잖아. 신천지도 그러잖아요. 성령님을 어떤 그 에너지 힘으로 취급하잖아. 여호와 증인이나 똑같이. 그런데 그들은 뭐예요? 여기는 우리를 갖다, 여기는 하나님을.
그냥 성부만 인정하고 그걸 천사라고 그래요. 아니에요. 성부, 성자, 성령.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자. 모양이죠. 모양. 예수님의, 예수님의 하나님의 모양이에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어. 우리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자. 사람. 이게 아담이라는 뜻이에요. 아담이라는 자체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사람 중에서 아담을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아담이라는 뜻이 사람. 뭐 그저께 아 누가 또 강론을 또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들어와서 나하고 또 어? 나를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가축과 온 땅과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것을 어떻게 사람은 지배하게끔 했어요. 지배하라는 거예요. 많은 생물들을, 동물들을, 식물들을 만들어 놓고 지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죽어라고 쎄빠지게 이럴 필요 없었어요. 관리하면 되었던 거예요. 관리하면. 그러나 선악과를 먹음으로, 선악을 아는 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남자가 노동을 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피땀을 흘려서 일을 하고 여자들은 산고를 겪어야 하고 가임기간을 구 개월의 가임기간을 가져야 하고 또 하나는 뭐예요? 남자 바라기로 살아야 한다는 거 참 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어요. 근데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떠나면 짐승, 짐승의, 짐승과 같이 되는 거예요. 짐승. 제가 엊그저께 어, 또 뭐 전도를 하면서, 전도를 하면서 어, 제가 그, 뭐, 그 재활용품 사는 그 비닐을 좀 사러 가서 갔더니 이제 그 주인이 내가 이런 얘기죠. 우리는 죄인이다. 죄인이다면서 어? 어, 그 마음속으로 간음하고 나무 여자 탐내고 그랬더니 그 본성 아닙니까? 그래 나한테 본성 아닙니까? 그러니까 짐승이지. 욕구를, 욕구가 오더라도 그걸 제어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인 거야. 그 개나 똑같지. 그렇게 설명해 드렸죠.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가 사람이 그 형상을 잃어버려서 지금 짐승같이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짐승 같은 마음을 먹고 그냥 어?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됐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자기를 위해서 살잖아. 저 짐승 똑같잖아. 자기 잘하면 지 새끼 먹이는 거. 그런 사람은 짐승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연 만물과 동물들을 창조했는데 이제 자연을 어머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자연으로 돌아가자. 자연에 동화하자. 자연 법칙을 따르자. 자연을 보호하자. 어? 뭐 동물을 지나치게 보호한 사람이 있어요. 지나치게. 저거 부모들은 섬기지 않으면서 그냥 고양이 개를 갖다가 조금만 아파도 그냥 가축병원에 데려가고 자기 어머니가 아프다고 아버지, 아버지 아프다고 그러면 가보지도 않으면서. 응? 아니에요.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 그래서 뭐 사람이 우선이다 그런 얘기 하죠. 뭐 누가 어떤 특정 사람이 우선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그 성경에 전혀 없는 근거예요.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지배하는 거예요. 만물을 지배하게끔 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오 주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우리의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거이다. 다 피조물이에요. 우리 또한 창조물인데 그 중에서 으뜸 가는 거. 창조물 중에서 으뜸 가는 거. 어. 이런 말이 있죠. 그 이제 아, 제가 이제 으뜸이라고는 안 할게요. 지배해, 창조물을 지배해. 으뜸이라는 거는 예수님에게 붙일 수 있지. 모든 창조물에 이제 처음 난 자, 그건 으뜸이란 뜻이에요. 그런 뜻이 예수님은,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조물이 아니에요. 창조물이 아니에요. 원래부터 있었던 분인데, 으뜸 가는 분. 자, 이십육 절 아까 어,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러면 사람이 먼저예요? 바퀴벌레가 먼저예요? 응? 바퀴벌레가 먼저예요? 지렁이가 먼저예요? 저 벌이 먼저예요. 사람보다 먼저 만들어졌어요. 그는 닷새 날에, 우리는 엿새 날에 만들어졌다. 그럼 뭐예요? 사람은 아무것도 자연 만물, 우주 만물, 동식물, 생물들을 만드는데 사람은 눈곱만큼도 도움 준 게 없어. 사람이 맨 끝에 만들어졌어. 아까 바퀴벌레보다도 사람이, 바퀴벌레가 우리보다 하루 빨리, 빨리 만들어졌다니까. 뭐, 이 엉뚱한 얘기 하지 마시고, 우리가 뭐 자연을 어떻게 할 것 같아? 자연을 우리가 뭐, 자연보호. 이제 교회에서 자꾸 뭔가 만들어내. 뭔가 만들어내는데, 제가 얘기했죠. 어, 어떤 목사님 나한테 그 환경 보호하는데 같이 하자고. 쓸데없는 일 하지 마시고 생명 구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어, 아까 우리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단지 우리를, 우리에게 자연 만물을 지배하라고 그랬다 했는데, 시편 팔 편 육 절입니다. 주께서 그로 하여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지배하게 하시고, 주의 손으로 지은 것들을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두셨사오니. 첫째 아담, 첫째 아담. 음. 그러니까 왕으로 다스린 거예요. 아담은 왕으로, 저, 저 왕으로 지어진 거예요. 그러나 그 위치를 상실해 버렸어. 호박씨 가서 턱 한 입에 털어넣었어. 마귀한테 뺏겼어. 둘째 아담이 오셔야 하는 거예요. 둘째 아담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예수님이 오셔야 한다는 거. 자, 어, 그 셋이, 우리, 우리도 셋이죠. 영과 혼과 몸과. 지난번에 배웠어요. 짐승도 영과 혼과 몸이 있어요. 저 앞번 강론가 들으셔요. 목사님, 뭐 짐승 영과 혼과 몸이 있어요. 뭔 혼이 있어요. 앞에 강의 들, 들으세요. 들었는데 제가 그 묶어놨잖아. 재생 목록으로. 가서 찾아보시면 아침 성경 공부 가서 찾아보세요. 어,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라고 그랬다. 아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또 삼 장 삼십삼 절도 또 나와요. 이런 말이. 삼 장 삼십삼 절. 안 넘어가네. 자, 십일 장 칠 절이에요. 십일 장 칠 절. 이런데 나왔는데 아까 제가 삼 장 삼십삼 절 잘못 성경을 발췌했나? 천사 아닙니다. 천사. 아까 천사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 천사 아니다. 그 그렇게 말하면 이단이에요. 우리 아까 우리의 형상이다. 그러면 영혼몸이라는 게 있어요. 영혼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그러니까 개역성경에서 딱 하나 영혼 영혼 그래요. 근데 바르게 해놓은 게 여기 한 구절밖에 없어. 우리는 혼과 영과 몸을 따로따로, 킹제임스는 그렇게 해놨죠. 그런데 여기밖에 없어. 개역성경은. 영과 혼과 몸. 개역성경입니다. 빨간 글씨. 영과 혼과 몸. 영과 혼과 몸이에요. 영, 영은 뭐예요? 성령이죠. 성령. 영. 그 다음에 혼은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현수에 대해서 또 동창들이 얘기를 해. 정현수는 어쩌고, 뭐 걔는 어쩌고, 인간성이 어쩌고, 뭐, 뭐가 어쩌고. 제 껍데기를 갖고 얘기하겠어요? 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말하겠어요? 나의, 우리가 보통 얼이라고 그러죠. 얼. 나의 어떤 인격이라고도 좋아요. 나의 정체성이죠. 혼은 보통 얼이라고도 해요. 정체성. 몸은 백육십오, 칠십삼 킬로그램. 주님은 뭐예요? 혼은 하나님, 정체성, 본질, 정체성, 성부 하나님, 영은 성령님, 몸은 이천 년 전에 오셨다 가신 몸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부활하신 그분. 그걸 얘기한다. 흠없이 보존해 주시길 원하노라. 몸 보존하세요. 함부로 놀리지 마세요.
여러분, 교회에서 그래요. 술, 담배 먹으면 천국 못 갑니까? 술, 담배 먹으면 천국 못 갑니까? 빨리 가요, 빨리 가. 술, 담배 먹으면 천국 빨리 가. 담배 막 피면은 암에 걸리고, 술 먹으면 또 마찬가지지. 몸이 망가져서. 천국 가요. 근데 빨리 간다니까? 몸을 잘 흠없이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또 영을, 뭐 생각이라고 해도 좋아요. 여러분의 항상 건전하게. 혼은 우리 주님을 항상 바라는 그런, 음, 그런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봅시다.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으며 양날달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 이건 몸이죠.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실감 안 나요? 여러분, 말씀이 들어오면요, 관절과 골수를 찔릅니다. 골수암 같은 경우, 또 불치병 같은 경우 주님께 매달려서 치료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저는 우리 아내가 어, 저 완, 완치라고는 판정은 받았는데, 완치라는 건 구십구 퍼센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 퍼센트는 항상 재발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아내가 음, 어, 혈액암이 이제 오 년 됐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그 유명한 안성기 씨가 혈액암으로 재발해가지고 돌아가셨죠. 그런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안성기 그분은 뭐 돈이 얼마나 많겠어요. 온갖 의료를, 혜택을, 좋은 것을 다 뭐, 어? 서울대 병원 어디고, 저는 지방에서 있습니다. 전북대 병원에서. 하나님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의사가 다 서울로 가는데 서울로 가렵니까? 여기서 하겠다고. 아, 하나님이 손 빌려서 오는 것이지 뭐 의사의 실력이 더 자주 아주 않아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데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이건 몸에 관한 얘기. 그러니까 우리 주님을, 그러니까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의 혼이 바로 되는 거예요. 영이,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지혜롭게 돼요. 분별력이 생기고. 제가 좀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뭔가 견문이, 보는 것들이 달라져요. 몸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자, 아까 하, 아, 혼이 있어요? 하고 물어보는 분들한테 레위기 이십육 장이에요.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영과 몸은 알잖아. 우리가 성령, 또 예수님 몸은 그건 알잖아. 혼. 내가 내 성막을 너희 가운데 세우면 내 혼이 너희를 몹시 싫어하지 아니하리. 주님이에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근데 이거는 개역성경은 내 마음이. 여러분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꾸세요. 다 바꾸세요. 말씀을 보려면. 말씀을 보려면 킹제임스 성경으로 다 바꾸세요. 혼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사 절이에요. 내 혼이 너희 월삭과 정한 명절들을 미워하나니 그것들이 내게는 괴로움이라. 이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어? 월삭 지키고 명절 찾고 온갖 절기 찾고, 어? 그러면 이런 말씀이 써 있어. 근데 왜 끝까지 월삭을 찾고 자꾸 뭐, 어? 추수감사절을 하, 하고, 어? 뭐, 어? 성경에 없는 맥추, 그게 수장절이에요. 근데 개역성경에 맥추로 바꿔버렸어. 그걸 보리농사 때 하려고. 돈, 돈, 돈 걷어들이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면 교회에 절기 만들어 갖고 돈, 돈 걷어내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괴로움이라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전주 시내 가장 크고 만 명 교회, 뭐 오천 명 교회가, 응? 일천 번제를 받아 처먹고 있더라고. 난 그 목사들 양심에 삐뚤어진 사람이라고 봐요. 돈이, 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요. 헌금 받아들여야, 받아들이려고 미워하는 이런 것들을 해요. 구약 아니에요. 지금 구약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엊그저께 했죠. 이스라엘 대체 신학이 뭐예요? 구약을 자꾸 신약하고 끄집어내가지고 같이 우리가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해야 뭔가 생기는 게 있어. 돈부터, 어? 뭐 내가 제사장이라고 그러고, 어? 예물이라고 그러고, 예배당도 성전이라고 하고, 나는 레위 족속이라고 하고. 몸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일 장 십오 절. 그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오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 아까 처음 난 자라고 그랬죠. 처음 난 자. 아, 이건 으뜸이라 그런 뜻이에요. 이런 뜻인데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고 싶어요? 예수님을 보시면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생겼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악용을 해가지고, 아, 우리가 우리 형상, 그러면 우리의 형상이니까 하나님도 우리 형상이니까 남자 여자가 있을 거 아니냐. 우리도 결혼하지 않냐. 하나님도 결혼했을 거 아니냐. 우리 형상. 그래서 그게 지금 저거 안상홍이 장길자죠. 응? 그런 짓거리 하는 거예요. 안상홍이 그 하나님 교회에서 말씀 비틀어 가지고. 응? 여러분, 천사가 남자예요. 천사 남자입니다. 뭐 하나님 어머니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몸, 예수님이 첫째 아담으로 몸으로 오셨잖아. 몸은. 그런데 둘째 아담, 그분의 몸은 벽을 뚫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축, 축지법이라고 그러죠. 얼굴이 하얗고 광채가 나고 그런 몸으로 변화된다니까. 근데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니까. 그래가지고 짐승의 형상이 된 거야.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 남자가 바람 피는 게 본능이야? 어, 그죠. 개하고 똑같지. 개는 떳떳하게요. 그냥 아무나 길이고 어디고. 부끄러운지 아니까 숨어서 밤에 할 거 아니야. 안 보이는 데서. 남자들 그걸 능력으로 생각하는 미련한 놈들. 응? 그 능력이랴. 내가 그러면 그런 얘기 그래. 그럼 너 그, 너 그, 너 그 아내가, 너 그 아내를 다른 남자가 건드리면 그것도 능력이냐? 정신 나간 사람 많아요. 주님을 모르니까 뭔가 세상에 돈 버는 것에 아니면 막 정치판에 가서 요새 정치철 되니까 어? 어? 목사들도 정치판에 끼우끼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어? 한 아내입니다. 한 아내, 한 아내, 한 아내. 주민등록으로는 한 아내인데 숨겨서 아내 또 하나 만들어놔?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성령은 아시겠죠? 성령. 성신이죠. 성신. 성신. 그런데 이제 성령. 성신께서 하시는 일 성령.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첫사람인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마지막 형상이 아닌 이제 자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형상이 아니고 이제 그 뭐 뭐라고 그럴까, 자체라고 그럴까. 거의 거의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된다니까. 그냥 몇 단계가 업그레이드 돼. 우리보다 높은 건 천사도 있고 그랍, 그룹도 있고 천사도 있고 스랍도 있고 그룹도 있고 막 그래. 그 위에 하나님이야. 근데 우리가 몇 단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야, 우리가. 근데 우리가 뭐 천사로 부활을 해? 응? 여러분, 저 십사만 사천은 천사예요. 구약성도는 천사예요. 부활의 몸이 우리하고 틀립니다. 그런 기쁨을 아시고. 하나님의 뜻은 아까 뭐예요? 아, 지배하라고 그랬다. 그래서 지배하라고 그랬는데 이십칠 절 볼까요? 마저 할까요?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했다는 건 다음 시간에 합시다. 음, 말씀 뺐습니다.